예, 일단 지금 뭘 두들기고 있는데, 전 화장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, 일단 이게 기초인 것 같아요, 보니까.
아니요.
일단 화장을 하려면 화장이 잘 스며들려면 이걸 발라야 되는 것 같기 때문에 일단 그런 것 같고요. 예, 뭘 자꾸 쳐 보여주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계속 보여주고 있네요. 잘 바르네. 아이고, 골고루 잘 발라.
아, 건우야, 좀 천천히 엘레강스하게.
예, 일단 잘 바르고 있는데 촉촉하게 잘 바르고 있네요. 피부 토닥여주고 있어요. 전 이해하지 못하겠네요. 예, 일단 뭘 바르다가 뭐 따봉하고 있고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뭐 보라 색깔 지 혼자 염병을 하고 있어요. 일단
이거는 어니언 육질 크림입니다.
말해줘도 몰라.
응.
일단 뭐 발라주고 있는데 로션 같은 건가? 일단 이것도 그 화장이 좀 잘 먹게 해주는 그런 것 같아요. 이건 뭐지? 선크림? 선크림이야?
네.
어, 선크림 같이 생기긴 했어. 네, 피부는 또 타기 싫은지 선크림을 바르고 있습니다. 예. 저는 화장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막 멋대로 짓거리고 있긴 한데 안 좋게만 보지시 마시고. 예, 다 바르고. 뭐야 이건?
컨실러.
그 파운데이션 같은 거 같은데 아니구나.
컨,
아이라인?
컨실러예요.
네, 자기 눈 뭐 그림처럼 걷고 있어요. 이해를 못 하겠어요. 이런 거 한다고 뭐 엄청 뭐 달라지는지까진 모르겠는데, 네, 일단 뭐, 뭘, 눈 밑에 뭘 바르다가 잠시만요 이러고 있어요. 뭐 영상 찍고 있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는데, 뭘 갖고 왔는데, 뭐야 이거? 네, 뭔가 손가락으로 뭘 하고 있어요. 뭐 토닥여 주는 것 같아요. 예, 미치겠다. 미치겠다. 뭐 스킨 뭐식이라는데, 예, 영어 잘 못하고요.
뭔가 바르고 있다. 아니, 뭔가 하고 있는데, 얘 눈 밑에 뭐, 아니, 근데 뭐 피부에다 뭘 긋고 있어요. 근데 이제 피부 색깔이 좀 달라졌어요. 좀 하얘졌어. 어, 왜 하얘졌지? 일단 하얘졌어요. 그리고 뭘 뿌리네? 이건 또 뭐야? 예, 뭘 뿌리고 토닥토닥 하는데, 예, 참 더럽게 길어요. 뭐 토닥토닥 하면서 자기의 피부를 뭐 보여주던가 아니면 뭐 잡티 여드름 막 좀 그런 거 나면 이제 좀 가리는 그런 용도 같은데, 예, 갑자기 드림이네요. 존나 부담스럽게. 예, 일단 뭐 갑자기 뭔가 또 뭐 또 손가락으로 막 이상하게 뭐해. 뭐, 네이클로브야, 이건? 렌즈 같은데, 예, 또 카메라를 엎고요. 이 파운데이션인가 뭔가 그걸 뭐 뭉치지 않게 해주려고 계속 해주는 것 같은데, 예, 일단 염병이고요. 일단은 잘 먹은 것 같네요, 보니까. 잘 먹었다고 손가락까지 짚어주고, 아이고, 집 와서 씻을 때 좀 힘들 것 같은데, 얘 뭐, 또 뭔가 넘어뜨렸어요. 뭐 표정 혼자 놀라고 있어요. 와, 나 미치겠네. 이런 노잼 영상을 10분 동안 이러고 있는데, 뭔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고요. 10분 동안 이러고 있으면은 재미가 아무리 말을 재밌게 해도 재미가 없긴 해, 영상이. 근데 이래놓고 영상을 막 재밌게 해달라. 와, 바라는 건 좆도 많아갖고. 하지만 받는 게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, 눈 밑에 뭐 그 애교살 같은 거 살리는 것 같이 뭘 바르고 있어요. 역시 화장의 힘은 대단해요. 전부 다 볼라졌어요. 옌병이랑 옌병은 다 하고 있어요. 화장을 이렇게 왜 열심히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. 이번엔 뭐 핑크색 뭐 반반인가 뭐 눈에 뭘 바르고 있는데요. 좀 티 안 나요. 이번에 네모 네 개가 나왔어요. 막 이걸 뭐 발라서 자기 눈 위에 그려주면은 눈이 또 밝아진 것 같아요. 예, 눈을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모르겠는데 자꾸 눈에다 뭘 쳐바르고 있네요. 예, 뭘 여러 색깔이 있는 뭐 그걸 또 이제 막 또 붓에다 뭘 발라갖고 자기 눈에 또 그래요. 또, 아, 씨, 카메라를 봐야지. 카메라는 안 보고 지 혼자 하고 있네요. 또 뭔가를 긋고 있어요. 그냥 이 정도면 자기 얼굴에 그림 쳐그리고 있어요. 이야, 이것도 쉽지 않은데.
예, 그림을 그리는데 자기 눈에 또 밑에 뭔가 이제 그림을 그리는데 또 씨발 카메라를 안 보고 거울을 보고 있네. 아이고. 제가 뭘 말을 해드릴까요?
이제
네, 일단 끝났다고 모습을 보이는데 이 뭐 코에다가 뭔가를 한다는데 예, 뭔가 들고 왔어요. 두 개. 네, 코를 좀 더 날렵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것 같은데 예, 좀 차이가 보이네요. 이거는 전에 비하면. 역시 화장. 나도 하고 싶다. 음, 오케이, 여장 나가갖고 그냥 다 휩쓸고 올게.
여장해줄게, 여장. 그래.
뭔가 이제 또 큰 붓으로 자기 얼굴에 또 바르고 있어요. 예, 존나 잘 그려요. 예, 염병을 하고 있고요. 이제 좀 더 애가 날렵해졌어요. 화장을 하니까 애가 좀 달라지긴 하네요. 뭐, 틴트인가? 어, 예, 입술이 좀 밝게 해주는 틴트 같은데, 아닌가? 립스틱? 립스틱 같은데, 많이 밝아지네요. 네, 또 뭔가를 또 줍고, 또 바르고 있어요. 뭐, 한 개만 쳐바르면 되지 않나 싶긴 한데, 예, 피부가 막, 입술색이 많이 생기가 돌고 있어요. 음, 여자애들이 화장을 왜 하는지 알 것 같네요.
이렇게 하고
근데 이제 막 얼추 끝나가 보이는데, 네, 머리카락을 또 이러고 있네요. 예, 화장이 잘 된 것 같아요.
머리 만지고.
이제 끝났답니다. 예, 잘, 뭐, 끝나고, 이제 화장이 잘 됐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영상을 끌려고.